이제 학교 이 아리나 이걸 뭐라고? 이걸 뭐라고 한다고?
A and B.
Student Led Conference. 학교에 대해 학교 프로그램 소개해 주는 건가? 그래서 엄마랑 아빠랑 왔어요.
Passport인데요?
그럼 passport야? 그거 하나씩 다 돌아서 하는 거잖아.
네,
먼저 교실에서 시작해서
4digit number 만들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하는 건데
엄마가 만들래, 내가 만들래.
아린이가 먼저 하는 거 아니야? 다 도장을 찍고 한 바퀴 돌면 끝나는 거고?
그럼 5,000.
4,007. 아, 그러니까 여기는 material로 이 숫자를 만들려 하잖아요.
그래.
Thousand 이거는
이게 thousand이야?
둘 다 안 줘야 되는데요.
엄마 사서 볼게.
자, 여기서는 이 블락으로 숫자를 맞추는 걸 했고 여기서는
그다.
잘했어.
숫자 큰 거 작은 거 배열하는 거구나.
이거는 뭐야? Reading, writing and making.
이렇게 하나씩 다 하면서 challenge처럼.
Use the clock to demonstration.
Use the counter to the demonstrate.
One and half.
And a half. 2분의 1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라는 거잖아.
그래서 이거 one half. 이게 one half잖아. 여기 두 개인데 하나.
아니, 초등학교 2학년인데 벌써 이 회로를 전기 회로 이런 걸 하네.
이거 last term에 한 거예요, 사실.
Last term에 한 거야?
뭐야? What is that?
이거는 turning off.
Turning off야? 오케이.
Yeah, we still have 40 minutes. But we have to go.
40?
Yeah, so we use like
Oh, you've been here for
as much as you want. Really.
스위치랑 전구. 이 초등학교 때 하나 우리도?
You have to
아, 맞아. 3, 4학년 때 하긴 했다. 응, 키트 있었어. 다른 안 하는 애들은 여기 이렇게 있는 거고 학교에서 이렇게 놀으라고 이런 거 해줬고 이제 우리는 다음 교실로 이동을 하는 거예요. 2층으로 이렇게 가서 다음 교실은 어디였지? 다음은 도서관으로. 뭐야? 저쪽에 문이 있었어? 아, 문이 없네? 애들 입장에서 오늘 하루 노는 날이네. 뭐야, 이렇게 돌아갔어야 돼? 금방 눈앞에 사라지던데? Library. 도서관에 들어오면 아리나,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아리나, 여기서 뭐 하는 거니? 아빠한테 소개해줘야지.
여기서는 이거 찾는 거랑 이거 파보는 거랑 책 보여주는 거랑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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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알았어요.
좀 어려워요.
아, 이제 음악실 왔습니다. 각 방을 끝날 때마다 선생님이 스티커를 하나씩 붙여줘요. 그걸 하는 거예요. 뭐 정신없는데 다들 연습을 했는지 다들 알아서 잘하네. 예행 연습 같은 것도 하나? 여기 불이 안 좋네. 어? 어. 저거 보고 연주하는 거네?
얼굴 왜 이렇게 심각해?
아, 뭐 찾으려고 하는데.
이분 왜 그래?
응?
이분 왜 그래?
몰라. 뭐 찾으려고 하는데.
나무 실리폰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나무로도 실리폰이 되는구나. 밑에 통이 있어서 그렇구나. 나무 실로폰 처음 보네.
What are you playing?
쟤 하던 건데.
물어봐, 그러면 나한테.
아린이 치는 거 찍어주려고 했더니 안 되겠네.
세바스찬?
What are you showing us?
잘했어.
끝내고 나면 하나씩 스티커를 받아서 다 받으면 끝나는 거예요. 아, 여기 지구본을 봤는데 여기 보면 Sea of Japan이라고 돼 있어요. 가로 열고 East Sea. 뭐 병기 표기만 해도 나쁘지 않다고 그때 그런 것 같긴 한데 그래도 East Sea라고 다 해서 다행이네. 예, 미술실입니다.
아, 양도 바깥에 있어. 바깥에. 바깥에.
미술실이에요. 여기 근데 이 조명이 안 좋다. 이게 파장이 되게 깜빡거리는, 이게 카메라를 찍어서 깜빡거리면 안 좋은 거 아닌가? 뭐야, 어디 갔어? 아,
이거 원래 가방 pillow bag 만들려고 했는데 가방을 만들게 됐어요. 아빠 이거 봐.
왜
Pillow bag 만들려고 했는데 요 안에다 손 넣어가지고 가방 만들 이거 뜯어 뺄 거예요.
근데 그러면 이거 어떡해?
근데 선생님
Where do you get the stickers from?
새끼 승천.
뒤로 갈수록 하는 게 아니라 스티커만 받는데 열중하고 있어. 이 애들이 만든 거네. Year 2.
뭐 하는 거야? 뜯어서 붙이는 거잖아.
빨리 하고
이거 할까?
아니, 아무거나.
해서 붙여? 여기다 붙이는 거야?
이거. 우리가 요즘 이거 배우는 거예요. The Great Wave by Hokusai.
알았어.
이제는 중국어예요.
근데 내 사진 없어. 아빠 이거 읽어요.
교장.
중국이에요.
읽어야 돼 이거? 중국어로?
지아찌?
응?
饺子, 饺子,
짜오치.
饺子.
饺子, 饺子.
짜오즈?
아, 한국어 했으면 편했을 텐데.
메인바오?
饺子面包披萨意大利面热狗汉堡包炒饭米炒面豆腐臭豆腐끝.
잘 읽는구나.
다 읽을 거예요?
아니, 네 것만 읽어.
오케이, 이거 할 거. 내 건 좀 있어야 돼요. 아, 캐슬의 중국 이름이 아일린이에요.
됐다. 艾琳吃了一个汉堡包和四个饺子，一个披萨。
제2국어로 중국어를 가르치네.
이게 뭔데?
아린이가
한국어를 하면 좋을 텐데.
햄버거 한 개랑 햄버거 한 개, 그리고 만두 4개, 그리고 피자 하나 먹었어요.
그렇게 많이 먹었다고?
저 다 먹었다고요.
알았어, 가자 이제.
아니, 나 이거 더 해야 돼요.
더 해야 돼? 응.
노래. 어른 보여드려요.
조우, 조우, 조우. 더 크게 불러, 크게 불러.
끝. 이거요.
잘했어.
스티커를 빨리 받아야 우린 갈 수 있다. 가자, 탈출.
Excellent.
아, 아리나, 네 이름을 물어보자. 어떻게 읽는지. 이 아린을 물어보면 되잖아.
How do I say my name in Chinese?
물어보자. 이제 dance and drama. 이게 마지막인가? 3시가 끝나는 시간이라 지금 3시인데 이제 끝나가지고 애들은 다 간 것 같아. 끝난 애들은.
이거 항상 그리고 이
Triangle Sports Leader. Jump, travel, turn. Year two activity, word wall. 어? Dance and drama인데 다르네. 그냥 동작을 설명하는 거네. Duck!
엄마 둘 다 하나 골라요.
Duck이다. Duck.
하나 골라요.
Duck.
더 고를 거예요?
어, duck.
더? 더.
Duck 한 거야?
그리고 여기서 엄마 먼저 골라요? 아빠가 먼저 골라요?
어?
여기 뭐 두 개 뭐 누가 먼저 할 거예요?
엄마 먼저 해.
엄마 여기서 뭐 한 one 박스 골라요. 박스 하나 골라요. 어디요?
Low. 아, middle.
저 middle jump duck.
Dog. 어, 해봐.
Middle jump duck. 엄마 아빠 같이 해야 되는데요?
해봐. 아빠는 이거 카메라 찍고 있으니까 해봐. 해봐. 엄마랑 같이 해봐.
Dog 해야지, dog.
Middle jump.
이게 아니야. 더 이렇게 숙이다 뭐 이런 거야.
Duck.
우리가 아니야.
아빠도 해야 돼요.
아빠 이거 찍고 있으니까 너 해봐.
이제 아빠 차례.
저 duck. Jump middle duck.
그리고 이제 아빠가 이제 골라요.
그래? 그러면은 turn low.
선로, 선로.
Turn low 해봐. Duck. Turn low duck 해야지.
무거워요.
잘했어.
끝.
끝. 가자. 스티커 받고. 목표는 스티커다.